열어줄까요? 열어줄까요? 네, 해보세요. 네, 해보세요. 그럼 열어줄게. 열어줄게. 문 열어줄까요? 열어줄까요? 네? 네, 해보세요. 토리야, 문 열어줄까요? 열어줄까? 열어줘? 대답하면 열어줄게. 대답해보세요. 아이, 착해. 감사합니다. 해보세요. 시작. 시작. 감사합니다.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한 번만 더 크게 보세요. 시작. 크게, 크게, 크게. 감사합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시작. 옳지. 다시 한 번 더 감사합니다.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옳지. 더 크게 해보세요. 더 크게, 크게. 감사합니다. 한 번만 더 해보세요. 열어줄게요. 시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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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 감사합니다. 옳지. 문 열어줄까요? 네, 해보세요. 시작. 문 열어줄까요? 네, 해봐. 네, 해보세요. 네, 해보세요. 토리야, 시작. 안 열어줘. 네라고 안 했으니까. 네, 해보세요. 시작. 옳지. 열어줄게.